안녕하세요. 날개다육입니다. 한 주의 시작인 월요일입니다. 이번 주도 모쪼록 희망차고 즐거운 일들 가득한 한 주 되시길 바라면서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 아이들 가격 안내 영상 준비해봤어요. 그럼 지금 시작해보겠습니다. 얼굴 많은 둥근잎 비취 후리대 소개시켜드려 볼게요. 여름이라서 차광을 하기는 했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도 요즘 살짝살짝 라인을 그리는 모습이 눈에 띄는 둥근잎 비취 후리대입니다. 머리가 보통 6개, 7개 정도 되는 아이들로 구성했고요. 동글동글한 수형을 지닌 그런 아이들이죠. 이 아이들이 가을이 되면 정말 노랗게 물이 들면서 예뻐지는 그런 아이들이에요. 물듬 예뻐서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둥근잎 비취후리대, 판매 가격 14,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되었던 아이들입니다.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13에서 14cm 정도로 사이즈도 좋고 동글동글한 수형도 너무나 멋진 둥근잎 비취후리대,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 가격 14,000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둥근잎 비취후리대 군생입니다. 모노금을 영상에 담아보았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복륜으로 금이 잘 들어간 모노금이네요. 이 아이들은 국내 매니아층뿐만 아니라 중국 매니아분들도 굉장히 좋아하셔서 꾸준한 인기가 있는 그런 아이죠. 이렇게 복륜으로 모두 입장에 속입장까지 금이 잘 들어간 아이들로 데려와 봤어요. 판매 가격 5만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되었던 아이들인데요. 조금 할인해서 제가 4만원에 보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8cm 정도로 사이즈도 제법 큼지막하고요. 속입장까지 복륜으로 금이 잘 들어가 있는 모노금. 이 아이는 정말 그야말로 꾸준하게 인기가 있는 베스트셀러 아이가 아닌가 싶습니다. 모노 복륜 금 아이들 오늘 판매 가격 5만원에서 4만원으로 할인된 가격에 보내드려 봅니다. 모노금이었습니다. 핑크베라 군생을 소개시켜 드려 보도록 할게요. 이 아이들은 핑크핑크하게 물이 드는 그런 아이들이죠. 이름에서 대충 어떻게 물이 들지 유추가 되는 아이들인데요. 물이 들면 정말 한 송이 꽃처럼 예쁜 그런 아이가 아닐 수 없습니다. 핑크베라 군생 아이들이고요. 판매 가격 10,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되었던 아이들이죠. 판매 거의 모두 이루어지고 제법 많은 수량의 아이들이 판매가 이루어지고 이렇게 남은 아이들이 저와 함께 몇 달 정도 이렇게 커가고 있네요. 영상의 마지막으로 한번 담아드려 봅니다. 핑크베라 군생 아이들이고요. 머리가 보통 6개 정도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아이들입니다.
핑크베라 군생은 10,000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입고되었던 아이들이에요. 역시 동일하게 10,000원에 보내드려 보겠습니다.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는 대략 13에서 14cm 정도로 사이즈도 좋고 수형도 예쁜 핑크베라 군생 아이들 오늘 판매 가격 10,000원에 만나보세요. 피델리오를 소개시켜 드려 보도록 할게요. 이 아이는 뭐 피델리오라고 해서 특별하게 제가 지난번에 판매를 했었던 아이들 중 하나인데요. 이 아이는 제가 잎장 하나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금기가 제법 선명하게 들어가 있어서 빼놨던 아이입니다. 판매 가격 20,000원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쌍두 아이가 입고되었었죠. 동일한 가격에 보내드려 볼게요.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11cm 정도로 사이즈도 좋고요. 로젯도 잘생기고 잎장 하나에 금기도 살짝 들어가 있는 아이. 단품이기 때문에 주문은 조금 서둘러 주셔야 될 것 같아요. 피델리오 쌍두 아이고요. 오늘 20,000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레드콘 군생입니다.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이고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로젯이 마치 탑을 쌓듯이 형성이 되는 그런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듬이 너무 맑고 예뻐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그런 아이죠. 얼마 전에 약을 쳤더니 얼굴에 약자국이 아직까지도 조금 남아 있습니다. 물로 깨끗하게 씻어내 주시면 이 희끗희끗한 약자국은 없어지니까 걱정 안 하시고 키우셔도 될 것 같고요. 묵혀진 레드콘 군생 물든 모습 예뻐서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그런 아이들이죠. 판매 가격 요 아이들은 16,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되었던 아이들인데요. 오늘은 제가 조금 할인해서 14,000원에 보내드려 볼게요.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11cm 정도 확인되는 아이들입니다. 레드콘 군생 아이들 오늘 할인된 가격 14,000원에 만나보세요. 레드콘입니다. 수줍게 예쁜 벨라도나 묵은 아이들 소개시켜드립니다. 로젯이 정말 꽃처럼 예쁜 그런 아이가 아닌가 싶네요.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면서 그리고 살짝 피멍도 드는 매력이 있는 아이죠. 벨라도나라는 아이, 물든 굉장히 예쁜 아이라서 가을이 되면 굉장히 인기 폭발하는 그런 아이가 아닐 수 없습니다. 로젯도 풍성하고 잎장 수도 많은 벨라도나 요 아이들은 저희 매장의 판매 가격 6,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되었었던 아이들이네요. 가격 그대로 6,000원에서 보내드려 볼게요. 사이즈 대략 8cm 정도로 사이즈도 제법 큼지막한 아이들, 벨라도나 묵혀진 아이들 오늘 6,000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려 봅니다. 벨라도나였어요.
카시즈폴 묵은 아이들입니다. 머리가 2개, 3개 정도 되는 아이들인데요. 목대에 제법 큼지막한 아가들도 달고 있는 모습 확인되는 카시즈폴이라는 아이예요. 보라빛으로 물이 들면 굉장히 멋스럽게 예쁜 그런 아이죠. 보라빛이 고급스럽게 물드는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판매 가격 10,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되었던 아이들인데요. 역시 동일하게 판매 가격 10,000원에 보내드려 볼게요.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13cm 정도로 사이즈도 제법 좋고요. 목대도 오래 묵혀진 아이라서 이렇게 목질화되어 있는 모습 확인되네요. 카시즈폴 묵혀진 아이들은 오늘 판매 가격 10,000원에 소개시켜 드려 봅니다. 카시즈폴 군생이었어요. 보라색 물듬이 예쁜 마리나 철화입니다. 철화 엮임도 좋고요. 사이즈도 좋은 마리나 철화예요. 이 아이는 보라색으로 물이 드는 게 굉장히 고급스럽고 멋진 아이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정말 꾸준하게 사랑하시는 마리나 철화예요. 한때는 이 아이 굉장히 거만한 몸값을 자랑했었는데 그래도 요즘 제법 착해진 가격으로 이렇게 입고가 되었네요. 마리나 철화 오늘 판매 가격 10,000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12cm 정도로 사이즈도 좋고 철화 엮임도 너무나 완벽하게 좋은 마리나 철화 아이들. 가을이 되면 정말 고혹적인 보라로 물이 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리나 철화는 오늘 판매 가격 10,000원에 소개시켜 드려 봅니다. 마리나 철화였어요. 창 한 가지 소개시켜드리고 갑니다. 이 아이들은 슈퍼오션이라는 아이들이에요. 슈퍼오션은 뭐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물듬이 워낙 예뻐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그런 아이죠. 이렇게 뒷입장부터 까맣게 물이 드는 그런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운데 로제 부분까지 깊게 물이 들어가면 정말 너무나 매력적이게 예쁜 아이들, 슈퍼오션이라는 아이들이고요. 사이즈도 제법 좋은 아이들입니다. 사이즈 한번 확인해 볼게요. 사이즈는 작은 아이 기준으로 했을 때 대략 8에서 9cm 정도 이렇게 확인되네요. 요 슈퍼오션은 판매 가격 12,000원에 입고되었었고요. 오늘도 동일하게 12,000원에 한번 소개시켜 드려 봅니다. 슈퍼오션, 지금은 여름이라서 조금 물이 빠졌지만 물듬이 너무나 예쁜 아이 12,000원에 만나보세요.
칼리스토라는 아이를 소개시켜 드려 보도록 할게요. 잘 보시면 이 아이들은 라인을 그리면서 물이 드는 그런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듦이 살구빛으로 이렇게 물이 드는 아이이고요. 물듦 예쁘고 로젯도 너무나 예쁜 아이들입니다. 칼리스토 제가 이 아이들 데려올 당시에 외두하고 이렇게 쌍두 아이들 있었는데요. 쌍두 아이들로만 선별해서 데려왔습니다. 판매 가격 10,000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되었던 아이들이고요. 칼리스토 사이즈 한번 확인해 볼게요. 사이즈 대략 10cm 정도로 저희 매장에 와서 사이즈도 제법 많이 큼지막하게 큰 듯 하네요. 제법 짱짱하게 키워진 칼리스토 물듬 너무나 매혹적이게 예쁜 아이들입니다. 오늘 판매 가격 10,000원에 요 칼리스토 아이들 소개시켜 드려 봅니다. 칼리스토였어요. 이제 더위가 시작인 것 같은데 제가 사실 더위를 잘 못 견딥니다. 벌써 여름이 시작되는 듯 해서 걱정이 한가득인데요. 모쪼록 건강관리 잘하시는 여름 되셨으면 좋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조금 더 예쁘고 다양한 아이들로 찾아올 수 있도록 할게요. 모두들 편안하고 시원한 시간 되시고요. 오늘도 여러분들의 건강하고 행복한 다육 취미 생활을 응원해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바이바이.